안녕하세요, 살림꿀템입니다. 미세먼지가 점점 심해지면서 요즘 가정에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가전제품 중 하나가 공기청정기인데요. 공기청정기는 기능이 단순한 것 같으면서도 사용면적, 피엠 센서, 필터 등 구매 시 고려해야 하는 항목이 많고 제조사별 제품 종류도 엄청나기에 어떤 걸 구매해야 할지 선택하기가 어려운데요. 오늘은 공기청정기 구매 시 고려해야 할 필수사항과 가성비 추천템 소개해드릴게요. 공기청정기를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필수사항은 총 다섯 가지입니다. 씨에이 인증 마크는 한국공기청정협회에서 공기청정기의 핵심 성능을 확인하고 품질을 인증하는 마크로 씨에이 인증된 제품은 청정 성능에 대해 신뢰할 수 있습니다. 공기청정기에 표기된 사용 면적은 최대 세기로 작동시켰을 때의 기준이기에 실제 사용할 공간의 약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배 정도 수준의 사용 면적을 갖춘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. 피엠 센서는 미세먼지의 농도를 측정하는 장치로 먼지 제거 기능이 아닌 먼지의 농도를 감지해서 강약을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. 숫자가 낮을수록 더 작은 크기의 미세먼지 농도를 감지할 수 있으나 극초미세먼지의 경우 정확한 관리 기준이 없기에 초미세먼지를 감지할 수 있는 피엠 이 점 오 센서 정도로도 충분합니다. 필터의 경우 소모품으로 짧게는 몇 개월에서 일 년마다 필터 교체 비용이 발생하기에 공기청정기를 구매할 때 구매 가격뿐만 아니라 유지비인 필터 교체 비용을 고려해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. 사용의 편의성을 도와주는 먼지 농도 표시, 필터 교체 알림, 취침 운전 기능, 이동식 바퀴가 있는 제품이 좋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성전자 블루스카이 삼천백 공기청정기입니다. 십 평 커버 면적을 가진 이 제품은 침실이나 원룸에 사용하기 적당하며 십칠 년 연속 고객 만족도 일 위 제품입니다. 한국공기청정협회의 씨에이 인증 마크를 받은 제품이며 삼 단계 청정 시스템과 극세 필터는 교체 없이 간단히 물로 세척할 수 있어 관리도 편리합니다. 자동 운전 모드 기능으로 별도의 설정 없이 먼지 센서와 가스 센서가 공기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상황에 맞는 공기 청정을 진행해주며 먼지 및 가스의 종합 청정도를 네 가지 색상으로 보여주어 눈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취침 모드 및 잠금 기능, 필터 알람 기능이 있으며 스마트 기능으로 외부에서 전원 on off 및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편의성까지 더한 제품입니다. 영상 제작일 기준 십오만 원대에 판매 중으로 가성비 측면에서 매우 훌륭한 제품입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쿠쿠 공기청정기입니다.
팔천삼백 개의 에어 홀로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공기 흡입으로 전면, 양면, 사면보다도 더 넓은 면적을 청정할 수 있으며 육 단계 청정도 표시 및 미세먼지 농도가 수치로 표시되어 공기 상태를 보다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으며 자동 공간 감지 청정 기능으로 공간 범위 및 공기 상황에 맞춰 최적의 공기를 빠르고 간편하게 케어해줍니다. 탑 그릴 필터 케이스 원형 필터 모두 분리세척이 가능하여 청결한 관리가 가능합니다. 한국공기청정협회 씨에이 인증받은 제품으로 초미세먼지는 물론 영 점 삼 마이크로 극미세먼지까지 감지해주며 취침 모드 및 절전 에너지 아이, 타이머 기능, 음성 알림 기능, 이동식 바퀴 등 편의성도 좋은 제품입니다. 영상 제작일 기준 이십오만 원대에 판매 중으로 넓은 면적을 보다 빠르게 청정해주며 기능적으로도 매우 우수한 가성비 최고의 제품입니다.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위닉스 타워프라임 공기청정기로 영상 제작일 기준 삼십사만 원대로 판매 중입니다. 청정 면적 약 이십육 평으로 삼백육십 도 에어 홀과 토출구로 공기를 흡입하고 청정한 공기를 멀리 내보내주며 슈퍼 청정 모드가 있어 빠른 청정이 가능합니다. 한국공기청정협회 씨에이 인증받은 제품으로 영 점 영일 초미세먼지 제거 기능과 트리틀 스마트 센서 기능이 적용되어 있으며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제품입니다. 스마트 기능으로 실내외 공기질 정보 및 필터 사용량 등 관리가 가능하며 스마트폰으로 기기를 직접 켜고 낄 수 있어 편리합니다. 필터 수명 표시 기능으로 필터 교체 시기 확인이 가능하며 회전 히든 휠로 이동이 편리합니다. 이 년간 무상품질 보증으로 고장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커버 면적이 넓은 공기청정기를 찾으신다면 쿠쿠 울트라 타워형 공기청정기 추천드립니다. 일만 이천이백오십 개의 에어 홀로 약 삼십오 평의 엄청 넓은 공간을 빠른 시간 내 청정할 수 있습니다. 똑똑한 인공지능 자동 공간 감지 청정으로 실시간으로 집안의 공기질 패턴을 분석 및 학습하여 오염 상황을 미리 예측하여 청정해줍니다. 팔 단계 스마트 청정 센서로 실내 공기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 및 관리할 수 있으며 듀얼 오염 감지 센서로 실내 공간을 청정한 환경으로 만들어줍니다. 삼백육십오 청정 에코 모드로 전기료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며 터보 모드 버튼으로 실내를 보다 빠르게 청정이 가능합니다. 씨에이 인증 및 사용자 편의성을 생각한 다양한 부가 기능과 최상위 기능의 가격도 삼십구만 원대로 합리적이기에 넓은 커버 면적의 공기청정기 찾으신다면 이 제품 강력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가성비 좋은 공기청정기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릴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